안녕하세요, 슈카맨 토마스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애스턴 마틴 DB11 V12 AMR 검정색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1700km 밖에 운행 안 한 거의 신차, 정식 출고된 무사고 리스승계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겠습니다. 애스턴 마틴의 웅장하고 또 스포티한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신차 그대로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캘리퍼도 형광색 캘리퍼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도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도 애스턴 마틴의 유니크함과 또 멋스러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이 독특하게 열 수가 있고요. 네, 안쪽으로 보시면 강력한 12기통의 5200cc twin turbo AMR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보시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도 이 라임 색상의 스티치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안쪽에 가죽으로 아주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시트에도 라임 색상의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도 D컷 핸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도 디지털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여기 보시면 끈처럼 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당기면 자동으로 시트가 앞쪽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뒷공간은 아주 충분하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이 탈 수 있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을 직접 확인하시려면 이곳 용인 오토허브의 조이모터스로 문의해 주십시오.